안녕하세요. 귀엽다육입니다. 오늘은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귀엽고 예쁜 화분들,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수입 화분들 세 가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요 세 가지 화분들은 전부 다 칠월 특가 화분들입니다. 투 플러스 원의 혜택으로 기존에 판매하던 수량보다 훨씬 더 푸짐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화분은 전면에 파란 꽃과 딸기 장식이 들어가 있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느낌의 정사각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칠월 특가 삼 번 화분이고요. 여덟 개 가격에 네 개를 더 드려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원래 이 화분이 여덟 개에 이만 팔천 원, 개당 삼천오백 원짜리 화분인데 지금 칠월 특가 행사로 무려 네 개의 화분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화분의 전면에 탐스러운 딸기가 두 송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파란 꽃이 또 두 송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딸기랑 꽃이 이렇게 좀 볼록하게 솟아 있어가지고 시각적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딱 미니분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제 손에 쏙 들어오죠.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고요. 종이컵하고 비교했을 때 용량은 종이컵과 비슷합니다. 안쪽에 종이컵을 넣었을 때는 종이컵이 꽉 끼는 정도이고요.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 화분의 다리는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 굽다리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이고요. 물구멍은 새끼손가락 하나 정도 사이즈 정도 됩니다. 자, 화분은 틀에서 찍어냈기 때문에 사이즈가 다 똑같아요. 자, 바깥쪽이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화분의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화분의 전면과 왼쪽에 걸쳐서 장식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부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울퉁불퉁한 요 질감이 살아있어서 손에 잡히는 요 그립감도 아주 좋습니다. 정사각 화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란히 밀집도 있게 진열하시기도 좋고요. 화분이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저렴하면서 수량도 많잖아요. 요런 화분들은 딱 다육이랑 같이 선물해가지고 드리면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색상이 다채로워서 다육이 물드는 색감에 따라서 매칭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 화분은 칠월 특가 삼 번 여덟 개 가격에 네 개를 더 드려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 화분은 마치 동화책 속 한 장면처럼 귀엽고 따뜻한 감성이 담긴 동화 속 집 모양의 사각 화분입니다.
칠월 특가 십오 번 화분이고요. 네 개 가격에 두 개를 더 드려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 화분이 원래 개당 육천오백 원짜리 화분입니다. 그렇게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원래 요거 네 개에 이만 팔천 원인데 지금 칠월 특가로 이렇게 두 개를 더 드리고 있습니다. 색상은 저에게 노란색, 하늘색, 핑크색 요렇게 왔는데 저와는 조금 다른 색상으로 구성될 수도 있습니다. 화분 전면에서 보면 마치 작은 집을 미니어처로 만들어 놓은 것 같죠. 이거는 가랜드라고 하죠. 창문이나 문, 나무, 화분, 그리고 알록달록한 요런 색감들까지 어른들에게는 좀 아기자기한 감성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화분이 될 것 같고요. 또 아이들의 시선에서 봤을 때도 마치 장난감처럼 이렇게 친숙한 디자인이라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 화분 역시 화분의 장식이 이렇게 살짝 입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중품 정도 신기 좋은 사이즈인 것 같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종이컵보다 많이 큽니다. 화분의 안쪽에는 종이컵이 쏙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용량이 크고요. 살짝 길이감이 있는 정사각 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분은 틀에서 찍어냈기 때문에 사이즈가 다 같아요. 바깥쪽이 구 센티미터고요. 화분의 안쪽 칠 센티미터, 화분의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다리도 굉장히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기에도 굉장히 두툼해 보이죠. 좀 묵직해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요 노란 색감의 화분에다가는 초록 색감의 하월시아나 코노리톱스 군생을 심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색감이 대비돼가지고 식물을 돋보이게 해줄 것 같습니다. 요런 거는 틈새 선반에다가 나란히 진열하셔가지고 창틀에 올려놓고 키우셔도 좋아요. 칠월 특가 십오 번 화분이고요. 네 개 가격에 두 개를 더 드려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화분은 자연스러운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좀 클래식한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이 화분 소나기 시리즈인데요. 제가 이때까지 본 소나기 시리즈 화분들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화분이 아닌가 싶어요. 이 화분은 칠월 특가 십일 번 네 개 가격에 두 개를 더 드려서 이만 육천 원입니다. 이 화분 색감을 보니까 원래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한 세트였던 것 같은데 지금 칠월 특가로 두 개를 더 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파란색과 핑크색 화분이 하나씩 더 왔는데요.
어떤 분들에게는 뭐 초록색이나 하얀색이 갈 수도 있고 초록색이나 핑크색이 갈 수도 있고 색상 구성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브라운 톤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파스텔 톤으로 띠가 둘러져 있는데요. 요거는 카키색, 요거는 파란색, 약간 보라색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톤 다운된 어두운 핑크색, 그리고 하얀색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거품이 올라왔다가 터진 것 같은 이런 모습들이 보이잖아요. 거품 유약을 시유한 화분입니다. 요 거품 유약 때문에 화분이 더 빈티지스러운 그런 멋이 있는 것 같아요. 화분 전면에서 보면 이렇게 꽃장식이 눈에 들어오잖아요. 꽃장식이 이렇게 살짝 입체감 있게 들어가 있고요. 요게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뭐 다육이뿐만 아니라 일반 화초 같은 것도 키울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일단 제 주먹을 넣어보면 주먹이 이렇게 쏙쏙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좋은데요. 자, 종이컵하고 비교했을 때 종이컵이 엄청 작아 보이죠? 자, 안쪽에 종이컵을 넣으면 이렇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는 납작한 다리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 물구멍은 새끼손가락 하나 정도 사이즈 정도 되고요. 전면에만 꽃장식이 있고 나머지 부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화분이 똑 떨어지는 라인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누르면 눌러질 것 같은 그런 주름들이 이렇게 가 있습니다. 마치 저 학창시절 때 미술 시간에 쓰던 물병 닮았어요. 이렇게 누르면 납작하게 눌러졌다가 또 이렇게 잡아당기면 물병이 되는, 지금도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 물병처럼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습니다. 요게 상공에서 보면 원형이라고 볼 수도 없고 사각형이라고도 볼 수 없는 좀 둥근 정사각 느낌이 나는 화분입니다. 조금 두께감도 있는 편이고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무게감도 있는 편이에요. 바깥쪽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의 안쪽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분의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아, 요 초록색이 자꾸 너무 예뻐가지고 손이 가요. 좀 따뜻한 분위기도 나면서 좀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도 납니다. 제가 또 이렇게 큰 화분 보면 저희 시골집 가지고 가서 바위솔 심잖아요. 제가 또 여기다가 가을에, 지금은 여름이라서 바위솔을 못 심으니까 가을에 바위솔들 심어가지고 또 나란히 놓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화분은 칠월 특가 십일 번 네 개 가격에 두 개를 더 드려서 이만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한데 이만 육천 원이에요. 혹시 저처럼 바위솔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가을 대비해서 이렇게 칠월 특가 행사로 두 개 더 드릴 때 지금 미리 구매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가지 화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보니까 화면이 꽉 찹니다.
요런 특가 화분들은 한정 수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으시면 고민하지 말고 바로 행복한 꽃그릇으로 주문 문자 넣어주셔서 빨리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예쁘고 저렴한 화분들 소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